아, 일단은 장진욱 대 회귀로 이게 어찌 보면 결승전에 다시 하는 거거든요. 디피엘 리그 최근에 어떤 디피엘 리그에서 장진욱이 한세민을 삼 대 영으로 잡았었거든요. 물론 그땐 드래곤 나이트였는데 이번에 스위프트 마스터로 일단 초반에 좋게 시작합니다. 슈퍼아머, 불굴의 의지 같은 걸 의식을 하면서 천천히 때리는 거죠. 휘몰아치는 바람 쿨타임까지 뻐길 수 있고요. 모든 반, 그 방향에서 더 좋거든요. 뻐길수록 휘몰아치는 바람, 아, 아 이거 라덴 끝, 끝범위에 닿아버렸네. 여러분 헥토, 와, 끌려가거든요. 됐다. 이러면 이제 휘몰아치는 바람 콤보 갈 수 있겠죠. 가자. 가자. 휘몰아치는 바람. 그렇지. <clears throat> 이러면 쿠노이치 나옵니다. 쿠노이치. 이렇게 Y축에서 서로 이제 간을 오지게 보고 있는데, 야, 이거를 이제 요렇게 들어오네. 강제기사 천천히. 아, 윈드. 이거 다크소울이 막았지만 스킬 깔아두기였죠? 일부러 이거 천천히 delay 하면서 파워먹기까지 빼주고. 와, 뭐야. 와, 진짜 개, 완전 완벽하네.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제발. 와리가리 하면서 폭풍의 눈 같은 거 한 대 맞추 죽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렇지. 야, 와, 다르네. 와, 미쳤다 진짜. 이건 배트메이지. 오랜만에 진짜 휘몰아치는 바람 콤보를 보니까, 야, 가슴이 웅장해지구만. 어퍼. 아, 이거 콤보 안 이어지거든요. 벽 뒤에 가서 이거를 퀵스 십이 뭐야? 이걸 위상변화 예상해서 잡아주고, 이러면 이제 휘몰아치는 바람은 없습니다. 어, 때리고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지는 거를 이거를, 아, 역공하다가 이거는 조금 힘이 보정 올라가 있는 상태였어가지고 그 통하지 않았네요. 어퍼.
봐라. 지금 구석 위치 아주 좋은 것 같은데? 압박 들어갑니다. 한세민. 압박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청겨 쓸 거 예상하면서 스킬 깔아두기였죠, 방금은. 헤이스트 먹어주고. 강습 조심해야 돼, 강습. Y축에서 청격 쓸 거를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스킬을 계속 쓰는 건데 이걸 휘몰아치는 바람. 그렇지. 야, 이 위상변화가 돌아, 돌아온 상태였는데 그 휘몰아치는 바람에 맞아서 위상을 못 쓰는 거죠. 설마 검기까지 가나? 가자. 퀵스. 야, 이거 검기가 퀵스 심리전 저런 게 귀신 깔아두기가 매서운데, 어, 빠져나왔네. 어, 이거 낙하자. 아. 어, 이거 됐죠? 휘몰아치는 바람 없어가지고 적당히 때리고 빠질 겁니다. 강제기상이라서 안전하게 빠져야 되는데 무리할라나? 아, 무리하다가 어 이게 감기를 없애는 잡기였는데 어포! 이거 발도 예상한 거 같죠? 이러면 이제 휘몰아치는 바람 콤보 갑니다. 강력한데. 그렇지. 죽진 않았어. 한 번 더. 이거를 빅매건 미친! 와, 그냥 진짜 다르네. 오랜만에 봐도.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는 말밖에 안 나온다, 얘는.